이제 막 뜯을 수 있어. 거침없이. 생각보다 잘 안 된다. 오, 진짜 안 돼요.
꽉 껴있나 보다.
엄청. 와, 왜 이래? 아, 됐다.
오,
짠.
오,
짜잔. 얘를 벗겨내면 이렇게.
오, 깨끗하네. <laughs> 음,
한번 껴보자, 바로. 이렇게 끼는 건가? 아, 뭐야, 나 초보여서 모르겠어.
카메라 모양을 맞춰야지.
아, 카메라 뭐 여기. 그럼 이건가요? <laughs> 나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?
그러게. 저 뒤에 어, 저 점 세 개를 맞춰야지.
이렇게? 점 3개, 아, 예. 이게 아닌가 봐. 이거다.
여기 점 세 개, 여기.
점 3개를? 아. 얘가 안 끌어져 오는데?
아니야, 끌어오는 게 아니라 그 눕혀놓고 걔를 세 개를 맞춰.
눕혀놓고? 아.
그냥 눕혀놓고, 그렇지.
됐다, 됐다. 와, 바본가 봐. <laughs>
됐네요.
됐어? 펜슬을 한번. 실도. 네.
음.
오, 여기 있다.
<laughs>
야.
얘도 되겠구나.
와, 그니까. 짠. 펜슬이 드디어 내 손 안에. 애플 펜슬. 얼마 전 셀프 스튜디오에서 <laughs> 찍었던 사진으로 해놨는데 의외로 느낌 있고 괜찮은 것 같아. <laughs> 그쵸? <laughs> 오빠의 하트가 아주 인상적입니다. 어머.
됐어요.
256.
헉? <laughs> 병아리 짹짹. 아이고, 아, 이렇게? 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지? 으악! <laughs> 아, 이렇게 하는 건가?
응.
얘 근데 얘랑 얘랑 바로 닿으니까 되게 위험해 보여.
자국이 남지 않을까 싶어.
그쵸? 여기 이렇게 애플이 있네. 미세하게 애플이 있어.
음,
그래서 무게도 진짜 가볍고 휴대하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.
맞아. 우리도 가벼워서 이걸 했잖아, 사실.
맞아. 맞아. 스마트 키보드 하려다가 아, 매직 키보드. 그게 진짜 무겁고 이게 스마트 키보드인데 아휴.
그 아이패드 무게보다 더 무거우니까.
맞아. 성공입니다.
성공입니다.
으악! 병아리? 헉, 병아리가 피아피아인데 또 잘못. 아이패드 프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저는 아이패드 프로 11형 3세대를 샀고 256기가예요. 한번. 와, 짜잔.
오,
이거 안 돼. 아, 요걸로 해야겠다. 뜯을게요.
네. 오,
짜잔. 예쁘다.
음,
스페이스 그레이로 근데 하길 잘한 것 같아. 예뻐가지고.
이뻐요.
오,
오, 샀다.
한국어. 시작하기 눌러야 되는 거죠?
음,
어?
음.
<laughs> 화질을 봐보자. 엄청 좋은 건가? 이 정도? 근데 뭔가 핸드폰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. 확실히.
음,
카메라가 3개나 달렸다 그래서 <laughs> 프로를 산 건데 사실 카메라에 대한 뭔가 이점은 별로 없는 듯?
맞아.
그쵸?
맞아. 안에서만 찍어봐서 근데 아직.
그런가? 아이패드? <laughs> 알 수 없어요. <laughs> 좀 오래된 것 같아. 근데 이걸 보니까, 그쵸?
응, 응, 응. 이건 cellular용이었어.
아, cellular용? 화이트. 이거 오빠 거. 이거는 내 거. 이거는 아이패드 에어 2. 그리고 써있지가 않아, 뒤에는. 근데 나도 그레이, 이거 실버였는데. 우리 이거 둘 다 실버였네.
음, 음, 음,
이렇게. 근데 카메라 이렇게 화면 두 개고.
음.
거의 비슷해.
이것도 비슷했던 것 같아. 위에 단자도 위에 있고.
이게 이번에 산 아이패드 프로 11.
음,
좀 크다.
음.
봐봐요. 그쵸?
조금 더 큰 것 같아.
사이즈가 아주 약간 커졌어. 요만큼.
기네.
그리고 이런 카메라가 조금 더 많이 생겼고, 요거 스페이스 그레이.
음, 음, 음.
진화한 게 뭔가 느껴진다. <laughs> 그쵸?
<laughs>